무작정 힐만 계속 꼬라박는다고 티어가 올라가는 포지션이 절대 아니라는 거지. 할 수 있는 게 일이든 십이든 백이든 무조건 있어요.
내 채널에 구독하라.
골드 모이라 유저분, 많은 분들이 여기 티어죠? 쟁탈, 스크림 맵 쟁탈. 둠피스트 반응하는 속도는 괜찮네. 소리 듣자마자 바로 딱 반응을 하네. 그러나 소멸이 있는데 죽었죠. 이거는 뭐 팀원들의 포지션 문제도 있지만 일단 생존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소멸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죽을 이유는 없죠. 자, 이게 여기서 이게 너무 아쉬운 게, 자, 여기 이거 지금 대치 구간이잖아. 저기 아무도 없어요. 자, 둠피스트는 알아서 살아 돌아오길 바래야 돼요. 그러니까 루시우, 모이라 전부 다 근접 힐러죠. 둠피스트는 왔을 때 내가 케어하면 돼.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고 하죠. 얘 따라가다가는 다 죽습니다, 진짜로. 굳이 여기다 힐구슬 날려서 이렇게까지 케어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구슬 판단이 좀 많이 아쉽죠. 이거는 골드에서 나오는 판단인 것 같아요. 이것도 구, 힐구슬 날릴 필요가 없었어요. 왜? 치명상이 없잖아. 그죠? 다 케어가 된 상태죠, 지금 깔끔하게. 여기서는 이제 루시우 힐과 모이라 추가 지속 힐로 어느 정도 케어가 가능한데 굳이 힐구슬을 날린다? 잘 피해졌어요. 아무튼 여기서도 힐구슬을 날리네. 힐구슬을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던지는데? 석양 나왔죠? 어... 방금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죠? 여기서 석양이 켜졌어요. 보통은 소멸을 쓰고 이쪽에서 엄폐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해버리죠? 이거 되게 위험한 짓이에요. 이거 약간 맥크리가 여기서 섬광탄 맞고 난사했으면 바로 죽습니다. 이거 저런 거는, 저런 플레이는 굉장히 좋지 않아요. 티어 올라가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저 티어랑 고 티어의 피지컬 차이, 메르시라든지 모이라라든지 이런 거 싸움을 봤을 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사소한 하나하나가 모여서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그게 티어의 차이로 나타나는 거고. 그냥 이분은 제일 문제가 힐구슬이네. 힐구슬을 왜 이렇게 던지지? 이것 봐. 지금도 왜 힐구슬을 던지는 거지? 포도사탕 진짜 개 극혐하나 보다. 딜구슬을 계속해서 날림으로써 누적딜을 넣어준다는 거는 생각보다 체감이 크거든요. 근데 모이라가 딜구슬을 안 던진다? 상대는 거슬릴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얘는 힐량만 많은 힐러예요. 오버워치에는 돌격군이 있고 공격군이 있고 지원가 역할군이 있습니다. 보통 게임에서는 탱커, 딜러, 힐러라고 해요. 지원이라는 말은 힐러라는 말이랑 완전 달라요. 무작정 힐만 계속 꼬라박는다고 티어가 올라가는 포지션이 절대 아니라는 거지. 할 수 있는 게 일이든 십이든 백이든 무조건 있어요. 루시우 같은 경우에는 이속이 있겠죠. 아나 같은 경우에는 힐 밴도 있겠고 뭐 수면총도 있고, 젠야타 같은 경우에는 부조의 구슬도 있고, 메르시 같은 경우에는 공법이 있어요. 브리기테 같은 경우에는 방밀과 방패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모이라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겠어요? 딜구슬. 이거를 어느 정도 활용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계속 힐구슬만 던진다? 그러면 그냥 힐러예요. 힐러. 힐러 포지션은 진짜 말 그대로 팀이 뭔가를 해줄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힐러 포지션이 되는 게 아니라 지원가 포지션이 돼야 돼요. 계속 힐구슬만 또 던질 거예요. 이렇게 힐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팀 운빨 게임을 달고 살아요. 아, 운빨 게임 힐 이만큼 해줬는데 나는 이만큼 힐을 해줬는데, 이거는 뭔가를 해준 게 아니라 그냥 힐만 한 거예요.
이것도 봐봐. 또 힐구슬 던지죠? 여기 누가 힐구슬 받을 사람 있나? 힐구슬 부는 사람! 저야! 전체적으로 이분이 잡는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행동 반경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아요. 뭐 궁 쓰는 타이밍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궁이 차면은 또 빨리빨리 순환시키는 것도 괜찮은데 너무 힐에 치중됐다는 거지. 자, 봐봐. 지금 딜구슬이 날아오지? 이 딜구슬이 나한테 주는 영향이 얼마나 커. 반, 피가 반이 날아가요. 이백 다리의 영웅의 피가 반이 날아갑니다. 반이. 이게 얼마나 큰 압박으로 다가오는지 경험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압박을 전혀 주지 못하는 모이라라면은 공법 없이 힐만 꽂는 메르시예요. 특히 아나를 상대할 때 체감이 많이 될 거예요. 아나는 단일 힐이죠. 모이라가 딜구슬을 날리잖아요. 그러면 광역딜이 들어가요. 애들이 뭉쳐있는 데다가. 거기에 힐을 주려면은 아나는 단일 힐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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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명을 다 주기 위해서는 다섯 명을 다 맞춰야 된다는 거지. 아나가 뭔가 할 수 없게 만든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요소를 없애버려요. 힐을 계속 넣어줘야 되거든. 망치. 약간 이 반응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미리 상대판에 궁극기를 체크하고 있으면 훨씬 반응이 빨라집니다. 이건 무조건 반응할 수 있어요. 생각하는 거랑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당하는 거랑 완전 다르거든. 이거는 이길 수 있는 요소가 많았어요. 정말로. 길을 열어줘야 돼요. 이렇게 막혀있을 때는. 물론 탱커 조합의 문제도 있지만 자리야 디바 하등, 하등 쓸모없는 이 조합을 가지고 밀어낸다는 게 힘들 수는 있어요. 그래도 모이라는 뭔가를 해야겠죠. 길을 열어야 돼요. 여기서 궁극, 딜구슬 날리고 궁극기를 쓰면은 자연스럽게 상대 진영이 쫙 갈라져요. 그러면서 들어갈 수 있는 포문을 열 수 있는 거지. 그런데 또 힐구슬 날리잖아. 이거 봐봐. 약간 자리야 자탄에 맞추려고 한 것 같은데 별로 효과가 없어요. 모이라 궁을 키고 상대 루시우의 비트를 뺐으면은 저 자리야 자탄으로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아, 뭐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는데 이분이 고쳐야 될 점은 두 가지. 상대 궁극기 체크 계속 하는 거랑 힐구슬만 던지는 거. 이게 제일 커요. 이 두 가지만 일단 고치면은 최소 다이아는 갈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